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꾸물꾸물하네요. 예, 어제 제가 또 <laughs> 영상이 안 나타났지요? 예, 어제는 종일 비가 와서 또 이제 멸치 액젓을 2년 묵은 아이를 이제 걸렀어요. 그러고 나서 찌꺼기 다렸는데 그 일을 하다가 발동이 걸렸습니다. 또 작은 아들도 그저께 오고 해가지고 그냥 영덕에 번개팅으로 영덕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대게도 사 먹고 또 우리 고객님 계시죠? 가서 가재미, 왜 저기 또 앰뷸런스가 지나갑니다. 가재미도 사고 이러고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9시가 넘더라고요. 못 올려드렸습니다. 아, 짧은, 그죠? 짧은 여행 이렇게 반짝 <laughs> 다녀오는 것도 묘미가 있었어요. 비는 많이 쏟아지고 했는데 그래도 또 뭐 가족이 식구가 많지도 않잖아요. 아들 둘에 남편 4명인데 그렇게 한번 떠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어제 잠깐 짬내서 다녀온 여행, 또 그것도 보람찬, 또 오늘을 또 시작하기엔 또 좋은 계기가 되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잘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쁜화분 지금 영상 준비할게요. 오늘은 짠 하고 7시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 우리 양이분인데 요게 이제 10,000원 하는 아이 중에는 마지막이에요. 다 나가고 없습니다. 오늘 마지막 요렇게 구성을 해볼게요. 개당 10,000원, 5만원 세트입니다. 5만원 세트. 요 8cm 나오고 요 아이는 또 꽃잎이 크지요. 요런 또 조합으로 요 아이가 하나 있어서 넣어봤어요. 요거는 8.8 정도 됩니다. 요렇게 9cm 가까워요. 우리 애기 야옹이가 문 열어달라고 바깥에서 야옹야옹해요. 8cm입니다. 예, 우리 높이는 8.5cm, 8.5. 요건 조금 더 커요. 9cm에 가깝습니다. 여기도 8.5cm 나오는 요거 만원씩 5개. 1번 5만원 보내드려요. 두 번째예요. 우리 두 번째는 네, 요렇게 예쁜 호리병입니다. 요거 12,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요런 분홍색 꽃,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이 있습니다. 보라색은 나무도 있네요. 요거는 12,000원, 2번은 48,000원 세트, 7.5cm. 요것도 7.5 살짝 넘고요. 11cm 나옵니다. 우리 파란색 키가 좀 작아요. 11이 안 됩니다. 여기도 11cm가 넘는 사이즈. 여기는 12,000원. 이렇게 4개. 2번 48,000원 보내드려요.
세 번째예요. 우리 세 번째 요거는 개당 2만원 하는, 예, 큼지막한 아이들이죠. 색상 세 가지 요렇게 여기도 요렇게 예쁜 선이 있어요. 이 아이는 2만원 3개 6만 세트 3번. 예, 9.7cm 높이 12cm 살짝 안 되고요. 요건 요런 모습이에요. 모양이 좀 다르죠? 아, 요것도 예쁩니다. 큼지막합니다. 9.5cm에 12cm가 넘어요. 요거는 분홍, 네, 9cm, 12cm 나옵니다. 요렇게 요런 세 가지 컬러, 요렇게 3번이에요. 2만원 3개, 3번은 6만원 보내드립니다. 4번이에요. 4번 요거는 17,000원, 17,000원 3개, 51,000원 세트입니다. 보라색, 분홍색 요렇게 또 파란색 꽃도 여기 나무도 세 그루가 다 있어요. 요것도 예쁘고 입구가 요건 넓습니다. 또 식작이 좋겠죠? 10cm 높이 10.5가 살짝 넘는 10.5 살짝 넘고요. 여기도 10.5cm 혹은 10cm 넘고 요거 10cm 이렇게 재볼게요. 딱 10. 또 요 아이는 10.34. 네, 조금 차이 있습니다. 여기는 세 그루 나무가 딱 표현되어 있습니다. 4번 17,000원씩 3개 51,000원 보내드려요. 5번이에요. 5번. 야, 여기는 또 진사 나왔습니다. 요렇게 예쁜 요런 모습이에요. 다리 3개에 딱 안에 쏙 들어가는데 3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요 아이는 요렇게 예쁘게 나무 있어요. 요런 진사. 요거는 34. 그래서 5번은 64,000원 세트 10cm. 또 여기는 12.5cm, 여기 11.5cm에 여기는 16.5 나옵니다. 요런 진사들 조금 그죠? 드물지요? 예. <laughs> 구매하려고 하면 없습니다. 5번이에요. 34,000원, 3만원 2개, 64,000원 보내드릴게요. 5번입니다. 6번입니다. 6번. 요거는 7만원 세트예요. 7만 세트. 예, 요거 3, 4예요. 3, 4. 34,000원. 아, 여기 짙게 예쁘게 물들었죠? 우리 진사. 요런 아이 꽃도 소복소복. 네, 여기는 요렇게 꽃잎이 큰 꽃잎으로 짠. 요건 36이에요. 36, 34. 그래서 요 두 개는 7만원 세트입니다. 7만원. 입구 14.5cm에 13.5 나오는데 요 위에 선 좀 보세요. 그죠? 요렇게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입구를 만들었고요. 요 아이도 10 곱하기 16입니다. 10 곱하기 16. 요렇게 두 개. 아유, 이뻐요. 요것도 6번. 이렇게 하니까 36, 34 해서 7만원. 6번 7만원 보내드릴게요.
7번이에요. 우리 7번 또 예쁜 예쁜 우리 진사 항아리입니다. 요런 아이들 요것도 요렇게 생겼고, 어이구 진사인 듯 아닌 듯 요런 모습에 요렇게 돼 있어요. 이쁘죠? 나비 있습니다. 요것도 꽤 큰 사이즈죠? 요것도 나무까지 표현되어 있는 요렇게 두 개, 두 개 합쳐서 70, 7만원입니다. 12cm 살짝 넘고요. 또 여기도 11.5cm, 14.5에 여기는 13.5 나옵니다. 요 두 녀석 7번이에요. 7번. 요런 모습에 요것도 우리 목대 있는 아이도 돼도 식재해도 되고 이쁘지요? 7번 7만원 보내드립니다. 네, 요건 두 세트예요. 8번이에요. 요거 흰색은 9번인데 요거 신상입니다. 새로 나온 신상 JJ에서 나온 아이예요. 그래서 또 뭐 이 크기에 비해서도 가볍습니다. 가볍고 요렇게 사각이에요. 밑에도 다리 사각이 깔끔하고 JJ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런 꽃에 요것도 굉장히 좋은데요. 너무 이뻐요. 이쁘고 색상 보석 다 박혀 있고 요런 모습입니다. 요 색상 파란 색상 24,000원 2개, 48,000원 세트 10cm, 여기도 10이네요. 오, 멋집니다. 여기도 10에 10cm 새로 나온 신상 요렇게 2개 24,000원 2개 하니까 8번 48,000원. 네, 여기 있어요. 여기도 꽃잎이 큰 빨간 꽃이고요. 여기는 파란색 꽃입니다. 흰 바탕 이렇게 돼 있죠. 요것도 어우 이뻐요. 요거 우리 요거 이렇게 전이 요렇게 돼 있는 아이들도 또 식재해 놓으면 예쁘죠. 10cm. 어우 다 10입니다. 높이 10, 높이 10. 아, 요렇게 요것도 이쁜데요. 하단 요런 모습이고 요건 9번이에요. 9번 똑같이 24,000원씩 두 개 하니까 48,000원. 네, 48,000원까지는 택비 없이 네 보내드려요. <laughs> 택비 없다는 거. 요런 색상 파란색에 8번입니다. 48,000원. 9번 48,000원 보내드려요. 네, 10번이에요. 우리 10번은 빨간색으로 가볼게요. 요것도 새로 나온 아이 오늘 세트 신상 나온 아이들만 오늘 또 이렇게 또 올려드릴게요. 요것도 요는 11번입니다. 어떠세요? 요 두 아이 보여드릴게요. 24,000원 두 개. 요런 모습. 이렇게 다리 뒷모습은 요렇습니다. 빨갛고 가볍고 여기 물 닦으면서 이렇게 닦아내서 자연스럽게. 여긴 11번이에요. 흰색이에요. 이런데 보라색 꽃이 살짝, 노란색 꽃이 살짝 요렇게 피었습니다. 요것은 11번에 우리 사이즈 한번 보면 딴 9.5cm, 여기는 10cm, 여기도 9.5에 여기 10cm 나옵니다. 흰색 이 아이는 9.5cm예요. 그래서 이렇게 놓을게요. 키는 10cm 나오죠. 우리 빨간 거, 여기는 10cm 살짝 안 되는 한 9.78. 요거는 10cm. 예, 높이 10. 여기도 10cm 나옵니다. 보셨죠? 요거 두 개. 요것도 참 예쁜데요. 이런 아이. 네, 요렇게 무겁지 않고 가볍고 가볍고 예쁘고 또 식재하기 딱 좋은 입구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10번 48,000원, 11번 48,000원 보내드려요. 12번입니다. 12번. 예, 이것도 이렇게 3개 한번 올려볼게요. 3개가 올라왔습니다. 요런 모습, 우리 첨성대 같은 느낌도 들지요. 예, 요런 모습에 또 보라색, 요런, 살짝 보라색에 이렇게 남색을 보석을 박아 놓으니까 딱 보라색으로 보입니다. 예, 여기는 빨간색이에요. 요런 모습 이쁘죠? 이것도 아주 가볍습니다. 요런 거 아주 독특한 디자인에 가격도 착하죠? 10cm, 여기도 10cm 나오는 사이즈, 높이도 10cm예요. 여기 3개 24,000원, 3개 72,000원. 신상 2,000원 뚝 떼내버리고 가볼게요. 뚝 떼어내버리고 허락받았습니다. <laughs> 2,000원까지 떼어도 허락을 받고 오늘 영상 준비해요. 12번인데 이런 모습 아주 이렇게 이쁘죠. 여기 이렇게 내 바닥은 다리가 4개 이렇게 돼 있고 이쁘고 가볍고 요거 아직 그렇게 나오지 않은 아이들이에요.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여기서 구매하시면 아마도 먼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12번 72,000원인데 2,000원 뚝 떼고 70,000원 보내드립니다. 13번입니다. 13번. 예, 요 색상 요런 파란색이에요. 파란색에 요렇게도 살짝 살짝 요렇게 물닦음해서 입구도 자연스럽게 요런 모습. 빨간 꽃, 빨간 꽃, 여기는 주황꽃, 빨간 꽃, 여기는 노란색 꽃입니다. 정말 이거는 가볍고 크지 않으니까 흙을 담고 식재를 해도 뭐 무게감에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우리 걸이대라든가 베란다에 또 사각이라 딱 넘으는, 그죠? 이렇게 사이즈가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는 아이. 네, 10cm에 네, 10입니다. 10cm, 10cm. 네, 여기도 띄고 10cm, 여기도 10cm 이렇게 나오죠.
예, 요것도 13번 72,000원, 2,000원 떼고 13번도 7만원 보내드려요. 4번입니다. 14번째, 우리 14번째인데 요거 흰색 바탕에 요런 거는 많지가 않으니까 보시는 즉시 얼른 낚아채 가시는 거, 네, <laughs> 괜찮죠? 요렇게 주황색 꽃이 두 개예요. 밑에 블루 색상에 요렇게 따끔을 해서 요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노란색, 요렇게 흰색에 노란색 꽃, 아유 가볍고 예뻐요. 우리 지금 경기 아저씨 식사하시러 집에 가시는 것 같은데 경기 소리가 꺼졌지요. 저희가 오늘 마늘을 심고 있어요. 마늘을 심는데 남편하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10cm, 여기도 10cm입니다. 저도 얼른 하고 마늘 심는데 도와줘야 되겠어요. 9.5에 10cm 나옵니다. 여기도, 요것도 은은한 노란색 아주 예쁘죠? 이런 모습이에요. 요런 거 딱 이렇게 맞췄을 때는 한 세트밖에 없으니까 먼저 보시는 분이 얼른 데려가세요. 요렇게 예쁜 아이는 한 세트. 예, 요렇게 꾸며지는 건 한 세트 10cm 살짝 넘습니다. 여기도 10cm 나오죠. 14번이에요. 네, 2,000원 깎아드려요. 그래서 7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5번이에요. 15번. 네, 요 아이들. 요건 또 붉은색이에요. 15번. 붉은색에 요렇게 꽃 노란 느낌 딱 오죠. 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늘 새로 나온 아이는 이제 오늘 요 작은 아이들은 몽땅 이렇게 또 올려봐 드려요. 이런 아이들. 네, 여기 10cm 나옵니다. 10cm. 또 높이는 10이에요. 또 10입니다. 이렇게 색상, 이렇게 꽃 색상이 살짝씩 살짝씩 다른 거 어떠세요? 예쁘죠? 빨간색이에요. 15번도 2,000원 깎아드려서 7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6번, 17번입니다. 16번, 17번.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되고 밑에 JJ 요렇습니다. 국화꽃인가요? 이렇게 예쁩니다. 가을 우리 국화꽃. 요 아이는 개당 25,000원. 5만원에 두 개 갈게요. 11.5cm, 12cm, 높이 14cm 나옵니다. 이렇게 이쁜 16번이에요. 노란 꽃과 주황색. 네, 여기도 13.5cm. 16번 11.5 나옵니다. 요렇게 롱분이에요. 25,000원, 25,000원. 네, 16번 5만원 가고요. 이거는 17번입니다. 보라색과 요런 남색. 예, 요렇게 예뻐요.
이렇게, 아이고, 네, 11.5에 11.5cm, 이것도 11.5cm, 14cm, 14. 이렇게 나오는 요 보라색 꽃과 요 꽃은 네, 17번입니다. 또 25,000원, 25,000원 두 개 5만원 해서 16번 5만원, 17번 5만원 보내드립니다. 18번, 19번. 네, 여기도 신상. 요거 따끈따끈하게 새로 나온 아이들 아직 방송에는 타지 않았을 거예요. 이렇게 예쁜데 요건 무슨 나팔꽃인가요? 그죠? 이렇게 느낌 보라색과 이렇게 있습니다. 요런 또 줄무늬로 이렇게 조각을 넣어서 안에가 아마 까만색, 까만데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요거 이쁘죠? 요것도 독특한 요런 아이 처음 따끈따끈하게 오늘 나온 아이 어제 <laughs> 12cm 정도 되고요. 여기 11.5, 요건 11.78 됐네요. 14cm, 13.5, 약간 키 차이는 납니다. 요 아이가 18번이에요. 18번 25,000원 두 개, 5만원 세트. 여기도 또 국화예요. 여긴 또 이렇게 넝클까지. 아이고, 빨간색, 노란색 이쁩니다. 요것도 이렇게 되는 거는 딱 한 점씩밖에 없어요. 한 세트. 먼저 보시는 고객님 데려가세요. 11.5에 14, 14cm. 예, 25,000원. 요 정도 사이즈 25,000원 너무 좋지 않나요? 이런 모습입니다. 19번 두 개. 네, 이쁘죠? 이쁘죠? 18번 5만원, 19번 5만원 보내드립니다. 20번, 21번이에요. 오늘 요 아이들이 이제 마지막 아이 오늘 이렇게 해볼게요. 요 두 아이는 20번입니다. 20번인데 이렇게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보이시죠? 이렇게 은은하면서 이렇게 예쁩니다. 요게 보라색이 20번. 키도 크지요. 키도 크고 키도 커서 올려보고 <laughs> 예, 한번 사이즈 볼게요. 거의 11.34 정도 됩니다. 여기도 11.5cm 요 아이예요. 이렇게 보라색, 흰색에 밑에는 이런 모습. 예, 11.5, 14cm. 예, 높이는 14가 나와요. 이렇게 14cm. 이렇게 요거는 보라색 꽃은 20번인데 요 안에 보석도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너무 너무 깔끔하고 예뻐요. 그 바탕색이 아마 블루 같아요. 그죠? 따끔하고 이렇게 한 거. 요 사이즈가 쏙 들어가고. 아, 이거 이뻐요. 예뻐요. 여기 적당한 높이도 있고 14cm 또 입구도 괜찮고 우리 살짝 높은 아이들 어떠실까요? 21번. 또 11.4 정도 나옵니다. 13.
13.5cm. 또 여기는 13.5, 거의 13.5에서 14가 나오고요. 여기도 11cm가 넘는 요런 모습이에요. 요 꽃 두 개. 요 모습. 요것도 이쁘죠? 요 아이. 가격은 25,000원, 25,000원에서 두 개 50,000원입니다. 아, 예뻐. 멋있어요. 새로 나오고 따끈따끈한 아이고, 아마도 예, 방송에는 나오지 하나도 선을 보이지 못했던 아이들이에요. 20번 50,000원, 21번 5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20번, 21번까지입니다. 오늘 양이분하고 JJ에서 새로 나온 신상 아이들 24,000원, 25,000원 이렇게 보여드렸죠. 너무나 예뻐요. 그래서 차이를 보시면 요거는 24,000원인데 어머나 보라색 꽃이 같습니다. 아, 요렇게도 예쁘네요. 그죠? 아, 요런 꽃도 있습니다. 아, 예쁜데요. 오늘 <laughs> 영상이 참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예, 오늘은 요렇게 새로 나온 아직까지 영상이 올리지 않았던 타에서도 없었던 아이들 신상들 이렇게 선보여 드렸습니다. 예쁜 아이들 찜하시고요. 예, 오늘 남은 시간 또 잘 보내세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